이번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름값이 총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에 나사 해서 총 5개고요. 이 끝에는 너트입니다. 너트는 축이 아니니까 그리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나사는 일단 위치는 버리고요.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새 파일 제가 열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한 개씩 그려도 되는데 그냥 저는 속 편하게 사각형 가지고 총 5칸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 빼고 이렇게 그렸습니다. 일단 지름값부터 한번 넣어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지름값 14, 그 다음 이쪽에 지름값 20, 옆에도 20입니다. 그 다음 여기 큰 거 26짜리. 자, 그래서 14니까 반절 7, 20이니까 10. 자, 그 다음 요 자리 아까 26이었었죠? 그러면은 반절 13, 요렇게. 그래서 지름값 다 줬고요. 이제 그 다음이 이제 폭, 여기 튀어나온 것도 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의 폭 36, 35. 일단 그거부터 해보겠습니다. 요렇게가 일단 36, 그 다음 칸이 35. 자, 그 다음 칸 여기 사이 폭 11, 그 다음 요렇게 끝까지 폭 48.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축 끝이 기어보다 약간 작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축이에요. 그 다음이 나사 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48짜리 11에 44, 아, 48이었네요. 여기는 아까 11, 그리고 48. 그래서 끝내고 나와서 요 칸들 다 회전축은 같은 라인이죠. 이렇게 돌렸습니다. 자, 그 다음 또 같은 면의 스케치를 가서 이렇게 잘라 볼 거고요. 자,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 나사의 틈새를 적용시켜서 했을 텐데 지금 나사의 틈새가 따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나사 지금 생긴 걸로 할 건데요. 그래서 일단 여기 지름값 12 나옵니다. 그래서 지름값 12짜리 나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래서 봤을 때 높이값이 0.947, 그래서 7 올리고 올라가니까 뭐 0.95 하시든 1로 하시든 피치 값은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높이값 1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피치가 1.75 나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10이니까 6짜리죠. 6에서 제가 9.5를 빼겠습니다. 아, 0.95죠, 참. 6에서 빼기 0.9 뺐고요. 그 다음 이제 거리값 요렇게. 자, 그 다음 18. 그래서 여기 거리값 주고 회전 돌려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은 데서 스케치 이렇게 잘라놓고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삼각형을 그려가지고, 자, 여기 끝에 형상 투영을 했고요. 끝을 요렇게 붙이겠습니다. 그 다음 요렇게는 피치의 반, 1.75의 반, 그 다음 각은 60, 옆에도 높이는 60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높이 값은 다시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위에까지 높이 값은 6짜리였죠. 이렇게 생긴 거 만들어서 회전 축은 제가 여기 지금 Y축으로 해서 한 바퀴 뺑 돌릴 거고요. 회전, 그리고 저게 Y축에서 이렇게. 자, 그 다음 얘들 가지고 사각 패턴, 그 다음에 방향은 역시나 Y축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개수는 대략적으로 한 10개, 그 다음 거리는 1.75의 반. 자, 해서 봤을 때 지금 많이 안 가죠? 한 그냥 한 20개 정도에서 이런 식으로 나사를 만들었습니다. 원래는 이거 뭐 돌려서 해도 되는데요. 뭐 spline으로. 근데 모양이 안 이쁘고 손이 많이 가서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끼워지는 부분에 chamfer 값 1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hamfer 값 요 자리 두 개짜리로 깎을 건데 왼고안이 오일실이 들어가요. 그래서 오일실 들어가는 깎이는 거 짜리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 지름값 20짜리였으니까 쭉 내려가 가지고 20짜리일 때 높이가 17.7, 그럼 2.3 차이죠. 그럼 반짜리 치면 0.15.
각은 15에서 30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리는 1.15, 각은 30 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R값, 지름차가 좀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R값 이만큼씩 이렇게 줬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렇게까지 다 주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만 이렇게 살짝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어링 끼는 부분은 모서리 쪽에 R값 1짜리 베어링 R값이죠. 그래서 주고 나면은 이제 키를 만들면 이제 작업이 끝나요. 일단 이쪽 부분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14짜리가 되고요. 가까운 거리, 이렇게 거리가 7, 그 다음에 그 다음 폭이 20짜리인 이제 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면에 스케치를 가서 반을 잘라 볼 거고요. 사각형 그리고 일단 폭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폭 7, 그 다음에 20. 자, 그 다음 요렇게 높이값, 그것은 일단 옆집 봤을 때 14짜리니까, 17짜리니까 3 되겠네요. 그래서 요 높이는 3 주고 위에는 상관없죠. 그 다음 두께가 5였으니까 돌출 양쪽으로 5만큼 팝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R값 2.5짜리 주면 이쪽은 다 한 거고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이쪽은 위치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다른 면 찾아서 스케치를 갈 거고요. 이렇게 잘라놓고 이렇게 자리입니다. 그래서 20짜리니까 6짜리고 3.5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10에서 빼기 3.5. 그래서 높이값 줬고요. 이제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 가는 거리값. 자, 그래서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 2 나오고요. 그 다음 이렇게 끝에까지는 15 나오네요. 그래서 이 거리가 2였고 전체는 15짜리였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돌출 내는 양쪽으로 6만큼 그래서 이렇게 파버렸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모따기, 못깎기 3짜리 주시고 나면은 축 작업이 완료됩니다.